아니요.
자, 갑니다. 고일 이십이 년도 십일월 이십일 번. 자, our language, 우리 언어는 도와준답니다. To reveal, 드러내는 것. Our deeper assumption, 우리의 더 깊은 가정, 즉 전제를. 됐나요? 그래서 여기서 assumption은 전제란 뜻이 있어요. 되셨죠? 그럼 언어, 우리의 말을 통해서 드러나는 전제가 있다. 그거고 help 다음에 to 부정사가 목적어로 오는데 그 to는 생략하고 원형으로만 올 수도 있습니다. 그죠? 어쨌건 뭐뭐 하는 걸 도와준다 이 말이야. 자, think of, 생각해보자. 어디에 대해서? 그 think of, think about 같은 거고. 이것을 드러내는 말들을, 즉 이러한 드러내는, 즉 이것을 드러내는 말들을 한번 보자. Colon, 즉 when we accomplish something important. 우리가 뭔가 중요한 것을 달성할 때 우리는 말을 합니다. It took blood, sweat and tears. 그것이 피와 땀과 눈물을 필요로 한다고. 피, 땀, 눈물 뭐 이런 거죠, 그지? 미안해. 그래서 important something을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피, 땀, 눈물 이거를 자 필요로 한다. 됐나요? 그래서 참고로 과거로 썼죠. 뭐냐면 나 이렇게나 많은 피와 땀과 눈물을 들였어 라고 말한다 이거야. 그다음 우리는 말합니다. 중요한 성취가 hard earned, 얻기가 어렵다고. 됐나요? 얻기가 어렵다고. 자, 내용에 있어서 뭐 빈칸까지는 아니고 내용에 있어서 이해를 내용 이해를 하기 위한 주된 용어들 중에 어휘 중에 하나다 이 말이고, 우리는 권고합니다. A hard day's work. 자, 뭐다? 힘든 하루의 일을, 즉 고된 하루의 일을. 됐나요? 하루 동안 고되게 일했다 이 말이지. 뭐 했을 때 day's work would be enough. 그냥 하루의 일만으로도 충분할 때, 하루의 일이 충분할 때에도 힘든 하루의 일이라고 우리는 뭐다? 얘기하기를 권한다는 거예요. 됐나요? 다시 말해서 내가 뭔가를 달성을 했어. 중요한 거를. 그럼 그거를 쉽게 얻었다고 하기가 싫은 거야. 어렵게 얻은 거다. 알겠죠? 그냥 하루 동안에 일만 했다 이렇게도 말하면 될 것을 힘들게 내가 해서 그렇게 된 거야 라고 말하고자 한다. 그 다음 when we talk of 해서 우리가 말을 할 때 어디에 대해서 그래서 이것도 about 쓸 수 있죠. 그래서 easy money, 쉬운 돈에 대해서 말할게. 우리는 암시한답니다. 즉 나타낸답니다. It was obtained, 그것이 얻어졌다는 것을. 그럼 여기서 it은 요거 돈을 얘기하죠. 이 쉬운 돈. Through 뭘 통해? illegal or questionable means. mean에 s 붙었네. 뜻 뭐죠? 어, 수단 또는 방법. 그죠? 그래서 그것이 불법적이거나 의심이 가는 수단을 통해서 얻어졌다는 것을 나타낸다는 거지. 암시한다는 거야. 됐나요? 다시 말해서 돈이 쉽게 얻어졌다. 그럼 쉽게 얻어진 거에 대해서 우린 좋게 생각해, 나쁘게 생각해? 나쁘게. 즉 돈도 어떻게 얻어야 돼? 어렵게 얻어져야 된다 이 말이야. 이랬나? Easy money가 아니라 hard money가 돼야 된다 이 말인 거지. 되셨죠? 자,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hard money 오면은 반대 의미. 그래서 hard money 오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알겠죠? hard money 오면 안 돼. 자, 그 다음 우리는 사용한답니다. 말을 That's easy for you to say. 네가 그렇게 말하는 건 쉽지. 어서 오세요. 네. 그래서 의미상 주어의 to 부정사는 앞에 요 easy 꾸며주는 부사적 용법의 형용사 수식이죠. 그지? 어, 책 있죠, 거기? 그래서 네가 말하기에 그건 쉽지. 즉 말이야 쉽지 이 말이야 이게. 이해됐나요? 자, 그다음 자, as 뭐로서? 비판으로서. 그래, 네가 야 말이야 쉽- 네가 진짜 해봐, 직접 해봐. 이게 얼마나 어려운데 이런 거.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 진짜 어렵다, 힘들게 얻어진 거다, 이거를 강조하고 싶어 한다는 거야. 쉽게 얻어진 거에 대해서 뭐다? 비판적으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자, 보통 말할 때 we are seeking to invalidate someone's opinion. Seek to 부정사죠. seek 다음에 to 부정사 씁니다. 동명사 쓰면 안 돼. 이십일 번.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누군, 다른 누군가의 의견을 틀렸음을 입증하려고 할 때 이런 말을 많이 해. 말이야 쉽지 하면서. 됐나요? 자, 그 다음 밑에 갑니다. 자, it's like 그것은 무엇과 같대. 뭐? We all, 우리 모두가 automatically accept, 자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것과 같답니다. 됐나요? 무엇을 that 이야? 자, 명사절이고요. 명사절. 즉, the right way is inevitably the hard one 해서 올바른 일은 불가피하게, 즉 반드시, 불가피하게, 즉 반드시 뭐다? 힘든, 더 힘든 방법이라는 거야. 됐나요? 이거를 우리는 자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되셨죠? 그래서 여기서 one 앞에 나온 way를 얘기하는 부정대명사. 됐죠?
그럼 참고로 여기서 like는 접속사입니다. like는 전치사도 되지만 접속사도 되고 뜻은 똑같아요. 누가 무엇 하는 것과 같은. 알겠죠? 자, 그래서 이 부분 빈칸이나 뭐 단어 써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 in my experience, 나의 경험에서 이것은 hardly, 거의 정말 의심의 여지가 없는 거야. 항상 그랬다. 항상 사람들은 올바른 일이라면 뭐다? 힘들어야 된다. 이거야. What would happen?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If you do challenge this sacred cow. 이러한 신성되는 신성스러운 소에 이의를 제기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그래서 여기에서 이 필자의 뭐가 드러나? 필자의 생각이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문장 삽입 대비. 됐나요? 그리고 이 신성한 소가 무슨 말이야? 가치 있는 일은 뭐다? 힘들게 얻어진다라는 거. 이거 얘기한 거죠. 이거. 이해됐나요? 이거. 이거 얘기한 거야. 이거. 되셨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challenge, 이의를 제기를 하는 게 가당치는 않은데 우리 일반적 관념에서, 통념에서. 근데 이 사람은 거기에 대해서 제기, 이의를 제기하고 싶다 이 말인 거예요. 이해됐나요? 아니 뭐 올바르고 가치 있고 중요한 일이 쉽게 얻어지면 안 돼? 쉽게 얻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알겠죠? 그 다음 그리고 여기서 우, 주 제가 했는데 뒤에 동사 원형 나왔죠? 강조해 줍니다. 그래서 really로 해석해야 되죠. really. 정말로 우리가 내가 이의를 제기한다면. 됐죠? 그리고 if절 나왔는데 앞에는 과거고 뒤에는 현재죠. 그래서 이거는 뭐다? 추측, 현, 그 현재 사실과 반대로 가정한다기보다는 그냥 추측의 의미로 과거 시제 쓴 겁니다. 과거라서 과거 쓴 게 아니라 추측하려고, 추측 의미 전달하려고 하겠지. 자, we don't even pause to consider. 우리는 심지어 잠시 멈춰서서 고려도 안 합니다. 즉 잠시도 고려 안 한다. pause가 잠시 쉬다. 그거 우리 뭐 플레이 할 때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잠깐 멈추잖아요. 그 pause죠. 그래서 잠깐 쉬는 거, 잠깐 멈추는 거. 그래서 우리는 고려하기 위해 잠깐 멈추지도 않는다. 즉 잠깐 멈춰서 고려하지 않는다. 뭘? that 이하를 또 명사절이고 something and something important and valuable 해서 가치 있고 중요한 어떤 것이 could be made easy, 쉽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 생각도 안 한다 이 말이죠. 되셨죠? 자, 그러면서 be made, be p.p. 수동태고 뒤에 이렇게 형용사가 와야 되는 구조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make가 오형식 되죠? 목적어의 목보어 자리 형용사가 와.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이거 목보죠. 자, 그 다음 수동태는 목적어를 수동태는 목적어를 주어로 보내는 거죠. 그지? 그리고 나서 make, be made 옵니다.
원래는 뜻이 뭐냐면 목적어를 뭐뭐 하게 만들다죠. 근데 이제는 이렇게 되지. 주어는 이제 목적어 주어 됐으니까 주어는 되어집니다. 이렇게 주어는 되어집니다 하고 형용사가 그대로 내려오는 거야. 그래서 주어는 되어집니다. 뭐뭐 하게 이렇게. 그래서 쉽게 이루어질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석되는 거야. 쉽게 이루어질 수 있다. 또는 쉽게 되어질 수 있다. 알겠죠? 그리고 여기 있던 형용사가 그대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형용사 쓰고 여기다 부사 쓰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해 그냥 be made easy지 easily 여기다가 쓰면 안 됩니다. easily 쓰면 안 돼. 알겠죠? 오히려 easy가 오면 좀 어? 익숙한 형태가 아니니까 좀 이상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형용사 오면 안 돼. 아, 형용사가 와야 돼. 부사가 오면 안 돼. 알겠지? 문법 문제 풀 때 가장 위험한 것 중에 하나가 어, 저 생긴 게 좀 이상해요. 생긴 게 마음에 안 들고 이렇게 막 풀면 안 돼. 알겠죠? 자, 그 다음 what if 어떻게 될까? 뭐뭐 한다면 해서 원래 what would happen 있죠? 그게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would happen, would happen이 있는 거죠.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될까? if 하다면 이겁니다. 그래서 biggest thing 가장 큰 것이 어떤 큰 것? Keeping us from doing에서 keep A from 동명사. 그럼 뜻이 뭐죠? 뜻 뭐지? A가 뭐뭐 하는 걸 막다죠. 그치? 그래서 네가 하는 걸 막는. 어? 근데 뭐래? doing 다음에 what matters 하고 여기에서 끊어야 돼. 알겠죠? 그다음 what matters 하면 뜻이 뭘까? 중요한 일. 그렇지. 여기서 matter는 자동사죠. 그래서 중요한 일. 즉 중요한 것. 그럼 다시 말해 우리가 중요한 것을 하는 걸 막는 가장 큰 것은 이 말이야. 알겠지? 우리가 중요한 것을 하는 걸 막는 가장 큰 것이 is 해서 if 절에 얘가 주어고요. 얘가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거 동사 자리 주의해야 되겠지 이거. 알겠죠? 그래서 is 뭐다 the false assumption. 잘못된 가정이라면 됐나요? 그러면서 어떤 잘못된 가정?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잘못된 가정은 뭘 얘기해? 또다시 이거. 이해됐나요? 즉 다시 말해 신성한 소. 신성한 소인 거지 소. 이거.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 말과 이 말과 이 말이 지금 같은 거죠 지금? 이해됐죠? 같은 겁니다.
그래서 잘못된 가정이라면 어떻게 할 거냐? 자, 대안 뭐냐면 it had to take huge effort. 그것이, 그러면서 말한 it이 가리키는 건 뭔데? it이 가리키는 건 뭔데? 앞에 나온 중요한 일. 중요한 일. 중요한 일이 큰 노력을 가져야만 한다는 잘못된 가정. 어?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결국 이 말이고 그 말을 풀어 쓴 게 또 여기, 여기에 있네. 같은 말이죠, 결국. 맞지? 다 같은 말입니다, 이거. 같은 말이야. 자, 그러면서 마지막. 그럼 여기서 대의 역할은 뭔데? 동격이죠, 동격. 앞에 추상명사, 뒤에는 완전한의 동격. 그래서 which로 바꾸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됐나요? 그래서 이 사람은 야, 진짜 그 어? 중요한 일이 엄청난 노력을 요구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잘못된 거면 그럼 어떡할래? 이거야. 이랬어? 이게 무슨 말이야? 중요한 게 쉽게 얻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 우리 한번 다시 생각해 봐야 돼. 이겁니다. 자, 되셨죠? 자, 그래서 구 번과 십일 번 문장 있죠? 형광펜 하면 됩니다.